안녕하세요. 주은입니다. 자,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 이구산업인데요. 지금 강력한 매물대인 오천 원, 오천 원을 강하게 뚫으면서 오늘장 급등세 이어가고 있죠. 자, 여러분들 다시 인플레이션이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게다가 구리 가격 역시 최고치를 연일 갱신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구리 가격이 움직이면 당연히 이 대장주 이구산업을 보셔야 되는데, 자, 사실 이 인플레 관련주들, 이 원자재 관련주들은 대응법이 정해져 있습니다. 자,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제가 제 구독자님 대상으로 좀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고 있는데, 자, 지금 실계좌죠. 이 위탁계좌, 실계좌 보이시죠? 제가 이구산업, 이구산업을 급등하기도 전에, 자, 여기서 바닥에서 이렇게 buy 표시 보이시죠? 바닥에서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장 일부 수익 실현 이렇게 시켜드렸는데, 자, 현재 이분은 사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실현하고 계시고, 이분은 비중을 좀 많이 들어가셨기 때문에 아직도 물량이 좀 남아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급등도 전에 알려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딱 하나가 있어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 이구산업 어떻게 이렇게 급등 전에 잡을 수 있었는지, 그리고 왜 대응법이 뻔하고 너무 쉽다라고 말씀드리는지 이 부분 집중적으로 설명드리겠다 말씀드리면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까지 하나 준비해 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런 선물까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구산업 주가 흐름 먼저 보시면, 자, 오천 원 이 강력한 매물대 뚫으면서 오늘 이렇게 올라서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원자재 관련주들은 나오는 뉴스가 뻔합니다. 그래서 이 뉴스와 지표들이 몇 개 있는데 이거를 좀 잘 체크하시면 좀 남들보다 쉽게 돈을 벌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공식이 있습니다. 자, 일단 최근에 이슈가 하나 있죠. 바로 전력 수요 폭등입니다. 자, 신재생 에너지 한다고 했는데 유럽 이 선진국에서 모조리라고 하면 조금 못한데요. 거의 대부분 신재생 에너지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즘 유럽에서 다시 원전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이 부분은 아마 들어보셨을 건데, 자, 전력 수요 폭증에 의한 원자재 수혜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구리, 두 번째는 우라늄이죠. 자, 우라늄 수혜주는 원전주고요. 구리 수혜주, 자, 이구산업인데, 자, 구리는 인프라에 들어갑니다. 필수 원자재라는 거예요. 자, 고무적인 건 이 지금 지표 몇 가지가 다 호재를 나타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호재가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거죠. 자, 저도 정보를 모르던 주린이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주주님들 헷갈려 하시고 우려하시는 점 누구보다 잘 알아요. 그래서 질문 들어온 김에 도움드리고자 이렇게 영상 찍고 있고요. 하나씩 좀 보겠습니다.
자, 구리 가격 급등 이렇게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이거보다 더 빠른 지표를 보셔야 됩니다. 자, 지표가 제일 정확해요. 보시면 이 구리 가격 지표와 그리고 구리 재고 추이입니다. 자, 최신 날짜 반영한 자, 사월 삼일, 사월 삼일부터 일 년 전 이 가격까지 반영한 최신 지표고요. 보시면은 가격은 계속 올라가고 재고는 노란색입니다. 계속 내려가고 있죠. 당연히 이러니까 재고가 내려가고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수요가 폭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만 봐도 너무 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찌감치 제 구독자님 대상으로 이런 식으로 buy 표시 보이시죠? 매수 타점을 발바닥에서 좀 잡아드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전력 수요 폭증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전력 수요 폭증이 최근에 이 반도체 영향도 있습니다. 이 에이치비엠 같은 고사양 반도체를 돌리려면은 이게 완전히 전기 잡아먹는 하마거든요. 지금 보시는 종목 제룡전기라는 종목이고요. 자, 보시다시피 계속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사천 원대부터 계속 계속 올라서 최근에 이렇게 거래량까지 터지면서 오만 오천 원까지 돌파를 했습니다. 사천 원에서 오만 오천 원 갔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는 이유 딱 하나입니다. 전력 수요 폭증. 자, 변압기 만드는 회사거든요. 제룡전기가 계속 수급 붙어주면서 폭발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공급 부족이라는 거예요. 이제는 쇼티지까지 붙은 상황입니다. 쇼티지라는 단어가 이렇게나 강력하다라는 거죠. 자, 이구산업 똑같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이거 올랐다고 털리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게 지금 제가 구리 가격, 재고 수요 이거 아까 보여드렸죠. 이 지표만 좀 보여드렸는데 몇 가지 더 확인해야 되는 지표들이 있습니다. 지금 거기 지표들이 다 청신호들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일반 개미들이 정보가 제일 늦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간과 돈을 아끼시려면 기왕이면 양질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메신저를 선별하는 게 중요하겠죠. 자, 이구산업 다시 한번 들어 올릴 텐데 기왕이면 싸게 매수 타점, 그리고 지금 매수 잡으신 분들은 기왕이면 좀 비싸게 매도 타점 노리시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 좀 디테일하게 도움 받으실 분들은 사공육구 삼구사팔로 이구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관련 지표들, 제가 보는 몇 가지 청신호 들어오는 지표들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 자료들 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보시고 매수, 매도 버튼 눌러도 늦지 않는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 자료 다 드릴 건데 대신에 제 영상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주식 혼자서 좀 대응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제가 제 구독자님 대상으로 텔레그램방, 소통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입장에 계시면 어, 매매 좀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무튼 문자 주신 분들 피드백 원하시면 같이 가는 느낌으로 갈 거니까요. 혼자서 흔들리지 마시고 혼자서 고민 걱정 그만하시고 늦지 않게 정확한 정보를 통해서 대응하셔서 이구산업으로 수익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이천이십사 년 이 점상으로 날아갈 종목을 제가 좀 가지고 왔습니다. 자, 타이틀은 삼 년 만에 찾아온 기회라고 제가 이름을 붙여놨죠. 자, 삼성전자 엠앤에이 유력 종목으로 제가 뽑아왔습니다. 자, 삼성은요, 여러분들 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주주환원 정책 발표를 합니다. 예전에는 주로 배당 정책을 많이 발표했었는데요. 지금은 엠앤에이를 통해서 주가 부양을 목적으로 합니다. 자, 올해 이천이십사 년이 바로 주주환원 정책을 다시 발표해야 되는 해인 거죠. 저만의 이 정보 라인들을 통해서 매달 구독자님들에게 선물 한 종목씩 급등주 드렸습니다. 자, 코난 테크놀로지, 작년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이수페타시스, 한미반도체, 루닛 이런 로봇이라든지 에이아이, 반도체, 이차전지에서 핫한 종목들 이 급등주 드렸었는데요. 자, 올해 이천이십사 년 이 포문을 열 종목, 한 종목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집중 투자하셔가지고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고요. 혹시나 그동안 주식으로 손실을 보셨다면은 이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충분히 마이너스 계좌가 플러스로 수익 전환 가능하니까 이 잭팟 종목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사, 삼성의 이 광폭 엠앤에이 행보는요, 다 주주 환원 정책에서 기인한 겁니다. 자, 삼성이 엠앤에이를 한다고 하면은 바닥에서 기본 열 배씩, 열 배씩 주가가 올라갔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도요, 주가 보시면 만 원대에서 이십사만 이천 원까지 삼성이 엠앤에이 한다고 했을 때, 삼성이 투자한다고 하니까 주가가 이런 식으로 열 배씩 올라가는 거죠. 대충 봐도 여러분들 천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굉장한 거예요. 자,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이 강력하게 지분 투자 고려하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자, 지금 제가 차트를 가지고 왔는데 이 매집을 야무지게 한 거 보이시나요? 이 거래량은 절대로 속일 수가 없습니다. 지금 바닥권에서 매집을 야무지게 진행을 했고 무려 이 년간의 매집이 끝났다. 자, 단순히 이것만 해도 지금 바닥에서 출발하기 전 종목인데, 자, 이 종목은요, 무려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다 들어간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삼성이 엠앤에이를 강력하게 고려하고 있는 종목 중 하나인 거죠. 시총 이천오백억 정도의 중소형주고요.
당연히 지금 기존 사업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이 이런 지분 투자 고려하고 있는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입니다. 자, 이 종목 최근에 이런 식으로 좀 움직이고 있는데요. 소문이 살짝 났습니다. 그래서 외국계 사모펀드 자본이 추가로 백억 정도 추가로 더 들어온 상황이고, 주가 보시다시피 아직 바닥권인 거 확인되시죠? 자, 이제부터 출발하기 시작하면은 이런 종목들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움직일 겁니다. 그때는 잡기 어려워요. 자, 그럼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어떻게 받아가실 수 있냐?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돈벼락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급등주 다 알려드리니까요. 내 계좌 정말로 빨간불로 만들고 싶다, 제대로 수익 한번 맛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공일공 사공육구 삼구사팔로 돈벼락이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